안녕하세요. 애플 하우스입니다. 맥도에 있는 애플 가든, 애플이라고 합니다. 어, 지금 노을이 지고 있습니다. 장미도 지금 추워서 지금 잎들이 좀 얼기 시작해요. 우리 크리드와 시링크스는 옆에 있고요. 잔, 그리고 꽃들도 지금 겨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갈까요? 니키 니콜 로드입니다. 크레오스틴과 주빌 세레브레이션. 주빌 세레브레이션은 엘리자베스 여왕 이십오 주년 기념 꽃으로 꽃이 피면 참 이쁘, 이쁩니다. 지금도 열심히 피고 있는 써니, 음, 포터 선라이트, 그리고 다르비, 아브라드 다, 다르비입니다. 그리고 여러가지 꽃들들, 그리고 라리사. 봄에는 그렇게 꽃이 안 피더만은 지금 열심히 피워주고 있습니다. 라리사 예쁘죠? 귀여운 꼬마 고양이 있습니다. 아가야 안녕.
필루엣이라고 로사 장미고요. 이십삼 년 신품입니다. 아미유라고 덩굴 장미입니다. 얘는 레몬 버베나 라답니다. 얘는 세라 오디세이아 라는 덩굴 장미고요. 얘는 마샤 라는 장미입니다. 로사 장미 차, 차레르 있고요. 자는 차레르랍니다. 얘는 아오이나나, 얘는 슈베른, 그리고 얘는 픽시라는 장미랍니다. 이것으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오일 맥도에 있는 애플 가든입니다.